2014년 대박상사 연간 영업계획서를 만들어 봤는데 한눈에 보기 너무 어려워요. 전진신 팀장님, 어떻게 하면 2014년도 매출 목표를 한눈에 볼 수 있을까요?
정돈된 문서 작성을 위해서는 표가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문서에서 표는 간단하게 기본 형태로 만드는 경우가 있고 내용이 많아 여러 쪽에 해당하는 표를 만들 수도 있으며 모양이 복잡한 표를 만들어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듯 표는 다양하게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니 상황에 따라 가장 적절한 방법을 알아보는 것이 가장 좋아요. 먼저 마리아 씨 보고서에 맞는 표를 만들어 보면서 가르쳐 줄게요.
전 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배우겠습니다.
먼저 기본 표 용어부터 익혀봐요. 줄은 표에서 가로 방향의 한 줄을 말하고 칸은 세로 방향의 한 줄을 의미해요. 셀은 각각의 칸으로 표 편집의 기본 단위예요. 셀 테두리는 셀을 이루는 테두리 선을 말해요. 셀 배경은 셀 안쪽 면으로 대부분 투명으로 되어 있지만 다른 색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셀 주소는 셀의 위치를 정확하게 말하기 위해 셀에 부여된 주소로 계산식 등에 사용되는데요. 엑셀에서도 셀 주소를 이용합니다. 알파벳은 왼쪽에서부터의 칸 위치를, 숫자는 왼쪽에서부터 줄의 위치를 의미해요. 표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표 메뉴 이용하는 법을 알아봐요. 위에 파일, 편집, 보기, 입력, 모양, 도구표, 창 도움말이 보이죠? 우리는 표 탭, 표 만들기에서 우리가 만들고 싶은 셀의 수를 만들 수 있어요. 2013년도 분석표를 간단하게 만들려면 몇 줄과 몇 칸이 필요할까요?
2013년도 분석 자료만 표로 만든다면 총 8줄과 2칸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럼 그렇게 해봐요. 표 탭, 표 만들기에서 8줄과 2칸을 입력하고 기타 부분에서 글자처럼 취급을 체크해 주세요. 분석한 자료를 직접 입력해 보세요.
8줄 2칸을 만들어 봤는데요. 위에 한 셀이 비어요. 그리고 제가 유아완구, 의료장비, 의류, 보안용 모니터는 부분별 매출액으로 묶고 싶지만 단순한 8줄 2칸 표라서 그런지 제가 원하는 그림이 아니에요.
그렇다면요. 먼저 왼쪽 줄 두 번째부터 다섯 번째 행 셀을 드래그하고 나서 우클릭, 셀 나누기, 칸수만 2로 체크하면 셀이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왼쪽에 있는 사업 부분의 제품 항목은요. 오려두기 해서 오른쪽에 커서를 놓고 우클릭, 셀 붙이기를 누르고 내용만 덮어쓰기를 클릭하여 붙이세요. 왼쪽에 있는 사행을 드래그해서 우클릭, 셀 합치기를 누르면 셀이 합쳐져요. 그 후 왼쪽에 부분별 매출액을 입력해주면 되겠죠?
네, 정말 제가 원했던 그림이에요. 근데 저는 숫자는 오른쪽 정렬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자연스럽게 글 맞춤 방법에 대해서 배워봐요. 먼저 숫자는 드래그해서 서식 탭에서 오른쪽 정렬을 누르면 숫자는 오른쪽 정렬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제목은 가운데 정렬을 해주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표의 크기가 글의 양보다 너무 크니 적절하게 조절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표 선에 다가가면 마우스 모양이 변할 때 드래그를 해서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더 손쉬운 방법으로는 드래그해서 블럭 지정을 한 후 컨트롤과 화살표 방향키를 함께 사용하면 돼요. 그럼 2014년도 매출 목표 표를 만들기 위해서 먼저 2013년도 표를 복사해 와요. 우클릭, 복사하기, 놓을 곳에 커서를 놓고 우클릭, 붙이기로 삽입하면 돼요. 오른쪽에 신장률과 신장률에 따른 결과값이 필요하겠죠? 그럼 2열 추가가 필요하겠네요. 커서를 표 안에 놓은 다음에 표 탭, 줄칸 추가하기, 오른쪽 줄칸 수를 2개로 해주면 돼요. 먼저 마리아 씨가 정한 목표 신장률을 입력해 보세요.
그 다음에 무엇을 하면 되나요?
부분별 매출액 신장률을 이용해 2014년도 매출을 계산할 필요가 있겠네요. 계산을 통해 결과가 나올 빈 곳에 커서를 위치하고 나서 우클릭, 계산식, 계산식에 C2 곱하기 괄호 열고 1 더하기 D2 곱하기 0.01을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돼요. 나머지 아래에 있는 계산들은 위에 숫자 나온 것을 복사해서 붙여놓은 다음에 아래 칸으로 내려가서 우클릭, 계산식 고치기, 계산식에 있는 셀 주소에서 C2를 C3으로, D2 대신에 D3을 넣어줘요. 그 다음 차례대로 C4, D4, C5, D5로 수정해주면 돼요. 참고로 C2, D2는 셀 주소예요. 알파벳은 왼쪽에서부터의 칸을, 숫자는 위에서부터의 줄의 위치를 의미한다는 거 언급했었죠? 그 다음으로 연간 총 매출액에 커서를 놓고 우클릭, 쉬운 계산식, 세로 합계를 넣으면 저절로 채워져요. 매출 원가는 이미 도출된 것이니 금액을 입력하고 매출 총이익은 연간 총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 되죠. 그러기 위해서 매출 총이익에 커서를 놓고 우클릭, 계산식, 계산식에 E6 빼기 E7을 입력하면 돼요. 마지막으로 연간 총 매출액 신장률과 매출 총이익의 목표 신장률을 계산하는 것도 중요해요. 한번 해볼래요?
네, 제가 계산하고 싶은 셀에 커서를 놓고 우클릭, 계산식, 계산식에 는 가로 열고 E6 빼기 C6 여기서 나누기 C6 한 다음에 곱하기 100을 하고요. 형식을 기본 형식이 아닌 정수형으로 바꿔주고 숫자가 나온 뒤에 오른쪽에 퍼센트를 입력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겠네요.
그리고 매출 총이익은 위에 수식을 복사하고 붙여넣기 한 다음 수식만 는 가로 열고 28 마이너스 C8을 나누기 C8로 해주고 곱하기 100을 입력하면 되겠네요.
아주 잘했어요. 표를 토대로 차트까지 만들어 봐요. 차트를 만들기 위해서는 표를 조금 수정할 필요가 있어요. 표의 형태에 따라서 차트의 구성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부분별 매출액에 관련된 차트 하나, 또 연간 총 매출액, 매출원가, 매출 총이익을 다 포함하는 차트를 만들 거예요. 두 개의 차트가 필요하니까 표도 두 개가 필요하겠죠? 아래와 같이 만들면 돼요. 부분별 매출액 표를 드래그한 후 기본 탭, 차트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그래프가 생겨요. 그래프를 클릭하고 우클릭, 차트 마법사를 들어가면 차트 종류가 다양하게 나타나요. 하지만 우리 데이터에 맞는 그래프는 세로 막대형에서 세 번째 그래프가 가장 어울려요. 다음을 클릭하고 방향을 행이 아닌 열 방향으로 체크해요. 차트 제목에는 제품별 신장 목표를 작성하고 X축과 Y축은 따로 내용을 적지 않아도 이해가 가능하니 굳이 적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범례 탭에 들어가서 범례 위치를 아래쪽으로 클릭해서 아래로 옮기는 것이 보기가 더 좋아요. 다 했으면 확인을 눌러요. 그래프 크기를 조절해서 유아 완구, 의료장비, 의류, 보안용 모니터가 보이도록 하세요. 그 다음 우클릭, 개체 속성, 기본 탭, 위치 부분, 글자처럼 취급을 체크해주세요. 이것을 체크 안 하면 차트 조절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도 왼쪽 축에 숫자가 이상한 것이 보이죠? 이것을 제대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차트를 더블 클릭하면 안에 점선이 생기는 것이 보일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우클릭, 축, 이름표를 클릭하면 축 이름표 선택이 떠요. 거기서 값축 상태를 체크하고 선택하면 축 이름표 모양이 뜨는데 형식 코드 탭에서 형식 코드 샵, 샵 0을 설정하면 숫자가 정상적으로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그래프의 제목이 너무 작은 것 같은데 그래프의 제목에 마우스 커서를 놓고 더블 클릭을 하면 제목 모양이 떠요. 글꼴 탭에서 글꼴, 크기, 속성, 글자 색이 변경이 가능한데 우리는 글자 크기를 13, 속성을 진하게 바꾸는 것이 더 눈에 보기 좋아요. 첫 번째 차트를 만들었으니 두 번째 차트는 마리아 씨가 만들어봐요.
네.
마지막으로는 표를 삭제해주고 그래프 크기와 위치를 조절하면 돼요.
그래프를 쉽게 만들 수 있네요. 시장 환경 분석을 정리해야 하는데 저는 너무 글만 나열해놨더니 저도 보기가 힘드네요. 이것을 한눈에 볼 수 있게 하는 방법이 있나요?
당연히 있죠.
그럼 가르쳐 주세요. 오늘 퇴근하고 맛있는 저녁 대접할게요.
뭐 그렇다면 먼저 글을 보여줄래요? 글을 읽어보니 시장 환경 분석과 이에 따른 우리 회사에 대한 대처법이 있네요. 그럼 시장 환경만 먼저 뽑아서 정리를 해봐요.
시장 환경만 정리한 내용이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그림을 그려서 만들어 볼게요. 도형을 통해 디자인을 한 후 내용을 넣으면 효과적으로 전달이 가능해요. 즉, 복잡한 개념이나 내용을 텍스트로 나열하기보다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다이어그램을 통해 전달하는 효과적인 기능이죠. 먼저 그리기 탭, 직사각형을 클릭해서 사각형을 적당한 사이즈로 만들어 보세요. 그 후 우클릭, 개체 속성, 위치 부분, 글자처럼 취급을 클릭해 주세요. 그 상자를 복사해서 오른쪽에 붙여넣고 크기를 조절해 주세요. 도형을 여러 개 클릭하고 싶을 때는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다른 도형을 선택하면 됩니다. 만들어 놓은 두 도형을 다 선택한 후 우클릭, 사각형 고치기, 선 탭, 둥근 모양을 체크하세요. 그 후 부분별 제품이 4개가 있으니 복사해서 3개를 더 붙이세요. 상자별로 마리아 씨가 넣고 싶은 색을 넣으면 도형이 더 효과가 높아져요. 도형을 클릭한 후 우클릭, 개체 속성, 채우기 탭에서 넣고 싶은 색으로 면색을 지정하고요. 선 탭에서 선 부분, 종류에서 선 없음을 체크하세요. 나머지 아래에 있는 것은 똑같은 방식으로 마리아 씨가 원하는 색으로 조절하면 돼요. 이제 도형에 우리가 시장 환경에 대해 분석한 내용을 정리하면 되는데요. 도형 클릭, 우클릭, 글상자로 하면 도형 안에 커서가 생겨요. 여기에 우리가 정리해 놓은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넣으면 돼요.
네. 다 넣었어요.
내용을 다 넣었으면 왼쪽에 부분별 제품명을 강조할 필요가 있겠죠? 드래그해서 서식 탭, 글자 크기를 11포인트, 진하게 가운데 정렬을 해주면 돼요. 오른쪽에 있는 내용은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도형 아래에는 못 넣은 내용들을 정리해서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아, 그렇군요. 나머지 우리 회사에 대한 대처법을 정리해 놓은 것은 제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와 같은 방식으로 하면 되잖아요. 단 색은 달리해서 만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위에 도형을 복사한 다음에 색을 변경하고 내용을 넣어주면 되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형 아래에 마리아 씨가 다 넣지 못한 내용을 넣어주면 요약된 도형은 눈에 띄게 보이고 아래 내용을 통해 마리아 씨가 전달하고자 하는 의도를 자세히 설명할 수 있게 되잖아요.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된 내용을 보니 많이 바뀐 제 보고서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